오늘 시험 본 지금 방금 가답안이 떴죠. 63회 TAT 2급 기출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론부터 살펴볼까요? 실무이론평가. 이번 시험에 저기 조금 어려웠다면서요. 시험장에서. 물론 좀 문제지를 지금 봐서 모르겠는데 일단은 한번 열어볼게요. 자, 63회 오늘 시험 본 거고요. 자, 1월부터 12월로 가정하고 일반 기업 회계 기준과 세법, 현재 세법을 기준으로 해라. 1번 볼까요? 회계 담당자 간 대화인데 가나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최대리 유명하신 분 계신데, 최대리 금년에 재고자산의 단위당 원가가 전년도에 비해서 상승한 이유가 뭐냐 그랬더니 재고자산 평가 방법을 총평균법에서 선입선출법으로 변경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랬더니 변경으로 인한 효과를 어떻게 처리하나요? 그랬어요. 자, 재고자산 평가 방법의 변경이죠. 평가 방법의 변경은 전문용어로 회계 정책 변경이냐 추정 변경이냐. 이거 정책 변경입니다. 그죠? 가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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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책 변경. 정책 변경이니까 1, 3번 중에 하나가 답이고, 그 다음 효과. 정책 변경은 소급법이냐 단기법이냐 이거 얘기하는 거죠. 정책 변경은 소급법이죠. 그럼 답이 3번이겠네요. 3번. 3번 여기 있네요. 3번. 이상 없죠? 간혹 가다가 답이 인쇄가 잘못되거나 그런 게 있죠. 어쨌든 이상 없네요. 넘어가고, 저도 지금 파일을 열어서 답도 몰라요 지금. 일단 열어봅시다. 이건 또 왜 이렇게 길어? 기계장치 자료이고 유형자산의 손상. 오, 손상차손 쉽지 않은데 손상차손 금액이 얼마니에요? 22년 1월부터 시작해서 22년 말, 23년 말, 그리고 23년 말에 처분 시 예상되는 순공정가치가 6천만 원이고 사용가치는 7천이다. 이거부터 알아야 되건데 둘 중에 큰 겁니다. 큰. 그럼 일단 순공정가치와 사용가치 중에서 큰 거니까 시가, 한마디로 그 지금 현재 시가 공정가치는 큰 거니까 7천이 되는 거고, 문제는 자, 처음에 2억 주고 샀어요. 그리고 2천 떨어지고 2천 또 떨어졌죠. 그럼 장부 금액은 1억 6천이잖아요. 오, 엄청 떨어졌네. 그럼 1억 6천짜리가 7천 됐다는 얘기니까 9천. 9천이 손상차손이 되는 겁니다. 이상 없네요. 자, 이 문제의 포인트는 이거죠. 요 순실현 가치를 뭘로 평가할 거냐. 순실현 가치가 공정가치와 사용가치 중에 큰 거. 근데 만약 6천으로 하면 어떻게 되나? 1억이네. 답은 둘 중에 하나. 그럼 이하 중에 3번이나 4번 찍었으면 그래도 조금 공부한 건데, 이하 중에 1번 찍고 이런 사람들은 파이팅 하셔야 돼요. 파이팅. 넘어가죠. 이상 없고, 그 다음 세 번째, 이건 또 뭐냐? 23년 매출원가를 물어봤어요. 매출원가 물어봤고, 기초재고, 매입액, 아, 기말이 있구나. 근데 원가가 있고 순실현가치 NRV, 순실현가치가 있어요. 그럼 500만원 떨어졌다는 얘기죠. 평가 손실이 있죠. 평가 손실이. 계산 문제도 이렇게 길구나. 그리고 이 평가 손실은 평가 손실은 원래 정상 비정상이 없죠. 평가 손실은 정상 비정상이 원래 없습니다. 이건 좀 그렇고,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이건 22년이고 이건 23년이죠. 그럼 22년 기말이 23년의 기초예요. 요거. 그리고 결국은 순실현 우리 재고자산 평가는 저가법인 거 기억납니까? 저가법이니까 결론은 150만 원이 X, 물어본 게 23년이지. 23년의 기초재고예요. 기초재고에 매입액 더해서 똑같네? 이것도 100만 원 떨어졌네요. 손실, 평가 손실입니다. 그럼 결론은 이 중에 저가법이니까 예. 자, 그럼 일단은 이런 게 있구나 참. 일단 요건 그렇다 치고 기초재고가 150이고 그리고 매입이 이제 700이고 기말을 저가법으로만 쓰고 끝날 수도 있고요. 장부재고를 쓴 다음에 장부재고 300을 쓴 다음에 평가손실을 매출원가에 가산해서 요렇게, 그럼 결국은 차변이 얼마냐? 950에 300이니까 650. 그게 답이 3번, 3번 인데 맞죠? 3번 맞고 인데 이렇게 안 하고 다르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기말재고를 장부로 안 적고 그냥 시가로만 적은 거죠. 요렇게만 적어도 돼요. 요렇게만 적어도 결국은 850에서 200 빼면 650, 결론은 똑같습니다. 근데 방법은 제 이론 강의 시간에 두 가지로 설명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다 실지, 그리고 마침 오늘 그러고 보니까 카페에 어떤 분이 아니 왜 실지를 적느냐, 장부를 안, 아니 참, 왜 장부를 적느냐, 제가 강의할 때 장부 적으라고 했거든요. 근데 장부 적고 정상적인 감모 손실을, 아니, 평가 손실이구나. 평가 손실을 더해주는 거. 이제 방법이 두 가지예요. 실지 재고 적으면 감모 손실을, 여기 비정상 감모 손실을 더하고 이래야 돼. 어쨌든 방법이 두 가지인데 사실 두 가지 다 알면 물론 좋지만 굳이 헷갈릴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했던 것처럼 제일 좋은 건 여기다 장부를 일단 적고 장부상 재고를 적은 다음에 차변에 정상적인, 이 문제는 없지만 정상적인 감모 손실과 평가 손실, 왜 이론에서 볼 때 계산 문제 말고 이론에서 볼 때 정상적인 감모 손실과 평가 손실은 매출원가의 가산이잖아요. 그럼 차변에 적어주면 그만큼 매출원가가 늘어나는 거지. 만약에 차변이 100만 원 없었으면 850에서 300 빼면 850에서 300 빼면 550이잖아요. 근데 왜 100만 원을 적어주니까 650 된 거지. 매출원가에 반영이 됐죠. 그래서 이것저것 헷갈리는 것보다 일단 장부로 적고 정상적인 감모 손실과 평가 손실을 차변에 적으면 된다. 이렇게 한 가지로 정리하시는 게 낫습니다. 다른 방법도 있지만 요게 제일 편해. 그 중요한 건 감모 손실이나 평가 손실 막 같이 나오고 이럴 땐 헷갈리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장부로 적어주고 정상적인 감모와 평가 손실을 차변에 적어준다. 이거 하나면 완벽히 다 통해요. 그러니까 문제에 따라 헷갈리지가 않아. 그냥 하나면 통해. 이걸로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어쨌든 답 나왔고, 다음 자, 재고자산 중 재해로 인해서 유실된, 뭐 소실된, 유실된 또는 도난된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게 문제가 다 비슷한 거죠. 결론 다 재고에 대한 문제입니다. 재고자산. 그리고 재고자산 자료가 기초재고, 매입액, 매출액 있고, 매출 총 이익률이 나오고요. 실제 남아있는 게 30이래. 그럼 이렇게 상품에 관련된 자료가 두 개 이상 나오면 잽싸게 T계정을 그려서 기초재고 50, 만단위, 만단위, 그리고 매입액 150, 그리고 이 매출액 200, 그리고 매출 총이익률 20%는 매출액의 20%가 이익이란 얘기죠. 왜 대변에서 차변합계 빼면 매출 총이익이잖아요. 전혀 모르겠는데 그럼 이 이론 강의 들으러 오세요. 카페로 오세요. 저기 여기 써있죠. 여기 그 김쌤 전산회계라고 네이버 검색해서 오세요. 그럼 매출액의 20%니까 2는 4, 40만 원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그래서 매출액 200, 아, 써있구나. 그럼 여기 나머지가 원래 기말재고잖아요. 장부상 차변합계가 지금 240이고, 그럼 대변 200이니까 여기 40만 원이 장부상 재고예요. 그런데 실제 지금 화재가 발생하고 나서 남아있는 거, 실제 남아있는 게 30이니까 결론은 10이 날라갔죠. 날라간 만큼 유실된 거지. 유실된 거, 소실된 거, 파손된 거, 도난당한 거, 또는 누가 훔쳐간 거, 횡령. 훔쳐간 거, 횡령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결론은 10만 원이에요. 1번. 1번이 답이죠. 답이죠. 대비조라고 하려고 그랬네. 저도 지금 문제 열고 하려니까 좀 마음이 좀 급해서 얼른 하려고. 어쨌든 아무도 안 듣지만 참, 그리고 라이브로 하고 있어요. <laughs> 아무도 안 듣지만 라이브로. 이렇게 하면 편집할 필요가 없으니까, 사실 편집이라고 해봤자 그 맨 뒤에 구독, 좋아요 이런 건데 뭐 센스 있는 분은 알아서 구독, 좋아요 하시겠지 뭐. 그래서 이거 라이브로 하면 편집이 필요 없이 바로 올라가니까 라이브로 합니다. 시험 보는 날은. 넘어가요. 그 다음 결산 후에 매출거래처가 파산해서 회수 불가능, 대손됐네요. 회계처리가 누락되었을 때 재무제표에 미친 영향으로 옳은 거, 충당금은 없대. 그럼 대손이 발생하는 순간 대변에 외상매출금, 아, 여기 있구나. 외상매출금이고 차변에 대손 충당금이 없으면 대손 상각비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누락한 거지. 이걸 누락했으니까 비용을 적어야 되는데 비용이 안 적혔으니까 과소. 비용 과소라는 말 안 써 있구나. 비용이 과소되니까 순이익은 과대계상이 되고, 순이익 과대계상이면 자본, 왜 이익잉여금 있잖아요. 자본, 이게 여기 이익잉여금인데 자본이죠. 자본도 과대계상이죠. 자, 일단 그건 있나요? 이익 과대, 이익 과소 틀렸고, 이익잉여금 과소 이것도 틀렸고, 그 다음에 외상매출금에서 빼야 되는데, 즉 자산 감소잖아요. 근데 빼야 되는데 안 뺐으니까 자산이 과대평가됐죠. 자산 과대 여기 있네. 3번이 답이죠. 이상 없죠. 매출하고는 아무 상관없죠. 매출은 벌써 옛날에 이루어진 일이니까 아무 상관이 없어요. 끝. 이상 없죠. 재고자산 또 있구나. 회계원리 또 있구나. 원가회계가 없죠. AT에는 참 원가회계가 아예 없죠. 그죠? 자, 매도하는 증권이네. 문제가 너무 길어. 아, 이래가지고 좀 더 어렵게 느껴졌겠네요. 7월 1일자 회계처리로 옳은 거. 7월 1일이 뭐냐? 아, 처분했네. 처분했네. 그리고 현금 받았는데, 자, 일단 보세요.
공부를 좀 한 사람, 공부 좀 했다 그러면 물어본 게 뭔지를 사실 저는 사실 단어 이런 문제를 많이 다뤄봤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순서대로 안 읽고 필요한 것만 먼저 읽어요. 그래서 아, 물어본 게 뭐냐 했더니 처분했고 결론은 처분할 때 분개거든요. 그럼 저는 이걸 먼저 봅니다. 아, 7,000원에 처분했는데 처음에 얼마 주고 샀냐? 이것만 봐 그럼. 이것만 봐. 너만 봐 이거죠. 너만 바라봐 이거지. 그럼 주당 7,000원, 8,000원짜리를 7,000원으로 팔았으니까 주당 1,000원이고 1,000원이고 1,000주야. 그 100만원 손실입니다. 손실 100만원 나온 것만 찾는겨. 손실 100만원 나온 것만 찾는겨. 그럼 답은 이 와중에 가라 둘 중에 하나입니다. 이 와중에 가라 둘 중에 하나인데 나 다를 찍은 사람은 손 들고 서 있어요. 끝날 때까지. 아, 한쪽만, 한쪽만. 하나는 메모해야 되니까. 자, 나다는 아닙니다. 그럼 답은 이제 가라 중에 하나인데, 자, 일단 보니까 중요한 건 전년도 말에 공정가치로 평가한 부분이 있어요. 그럼 원가보다 올랐잖아요. 그럼 평가 이익이 있었겠지. 근데 평가 이익이 원래 대변에 있다가 차변으로 없어지는 이 과정. 그럼 볼 것도 없이 답은 라입니다. 4번이겠지. 그럼 1, 2, 3, 4, 4번이겠죠? 4번이겠죠. 그죠? 이겁니다. 끝. 매도 가능 증권 평가, 공정가치법 평가하는 걸 아느니요. 그리고 이거를 없애주는 과정. 결론적으로 처분 손실을 바로 구하는 방법은 이게 매도 가능이잖아요. 그냥 무조건 처분가 마이너스 원래는 처분가, 아이고 빼기 는이 아니고 지우개 어디 갔지? 하도 안 하니까 이것도 는이 다시 일로 갈게요. 자, 처분가 마이너스 원래는 장부가입니다. 그리고 원래는 장부가가 요게 전년도 말 공정가치죠. 만약에 세무이급 공부 이론 강의를 제대로 안 들으신 분은 이거 이해가 안 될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장부에 계상된 매도가능증권 평가손익을 가감해야죠. 이때 여기서 야, 자, 파란색 좀 하려니까 마음에 안 되네. 이 장부 금액의 평가손익을 가감한 금액이 결국은 취득원가죠. 결국은 취득원가입니다. 따라서 결국은 처분가 마이너스 취득원가 하면 돼요. 이게 뭔 소린가 모르면 이론 강의를 더 들으셔야 되고, 아 맞아 이렇게 하나 이거 알아듣는다. 그러면은 공부를 열심히 하신 거죠. 합격하겠지 충분히. 그래서 결론은 저는 편하게 주당으로 따지면 8,000원에 사왔다가, 아 8,000원 여기구나. 8,000원에 사왔다가 7,000원에 팔았으니까 주당 1,000원 손실이구나. 바로 나온 거죠. 바로 이걸 바로 구할 수 있는 방법. 곱하기 1,000주 넘어가죠. 자, 이제 부가세입니다. 세무죠. 세무는 아무래도 이론 공부를 안 하면 답 찾기 어렵습니다. 재화의 수입에 대한 설명 옳지 않은 걸 찾으래요. 보세구역 내에서 보세구역 외의 장소로 공급하는 재화가 외국에서 도착한 물품이다. 이럴 때는 재화의 수입이다. 보세구역 내에서 외의 국내로 공급한다면 그건 수입이다. 맞죠?
그 다음 이거 기본서 읽어봐야지 알지, 안 그러면 잘 모릅니다 이거. 그 다음 수출신고가 수리된 물품, 이것도 자주 나오는 문장이에요. 선적되지 않은 것을 다시 보세구역에서 반입했다. 이건 수입이 아니죠. 수출하려다가 다시 돌아온 거야. 이건 수입이 아니죠. 외국에서 우리나라로 도착했으면 외국, 이게 보세구역이면 외국에서 왔다가 국내로 오는 건 수입이지만 2번은 이게 보세구역이면 국내 수출하려고 갔다가 선적이 안 되고 돌아온 거거든요. 수입 아니지 당연히. 맞죠? 외국에서 보세구역으로 반입하는 건 수입이다. 외국에서 보세구역으로 재화를 반입하는 거, 보세구역 요거 들어오는 거 요까지, 외국에서 들어오는 거 여기까지는 수입이 아니에요. 이 보세구역에서 왜 국내로 들어오는 거지. 그래서 이건 틀린 겁니다. 보세구역에서 국내로, 그러니까 보세구역 안에서 국내로 들어오는 게 수입이에요. 보세구역으로 들어오는 건 수입이 아닙니다. 답 나왔고, 부가세가 과세되는 재화를 수입하는 경우에는 세관장이 수입세금 계산서 발급한다. 매입세금, 아니 우리 매입 매출 전표할 때 수입세금 계산서 수입이죠. 수입 해당되는 거, 수입이 16번인가? 그거 해당되는 거죠. 세관장이 발행한다는 게 포인트. 당연히 이상 없죠? 8번. 또 뭐냐? 우리 시험 잘 나오는 것 중에 하나죠. 공제받을 수 있는 거냐 없는 거냐 물어보는 거. 이론에서는 뭐 그렇게 어려운 거 없는 것 같은데 오늘 그 앞에 그 카페 좀 살펴보니까 어려웠다, 역대급이다 막 그랬었는데, 근데 어떤 분이 그런 글을 남겼어. 나 되게 열심히 했는데 기출문제 10회분을 3회독 돌렸대. 10회분을 풀었는데 3바퀴 돌렸대요. 기출문제만 푸니까 안 되는 거예요. 제가 늘 강조하지만 이론 강의 안 듣고 기출문제만 하는 건 이건 언발의 오줌누기라고 좀 지저분하지만 겨울에 진짜 발 얼었다고 하면은 당장은 따뜻해지는 것 같지만, 아이 더러운 얘기라. 어쨌든 결국은 안 좋은 거예요. 기출문제는 가장 쉽게 공부하고 가장 쉽게 합격할 수 있는 방법이지만 스스로 무덤 속으로 끌고 가는 겁니다. 당장은 합격할 수 있지만 결코 좋은 건 아니에요. 자격증 따봤자 의미가 없는 자격증. 넘어갈게요. 제조업이고요. 일반 과세자고요. 확정신고 관련된 매입세액인데 공제받을 수 있는 게 얼마냐. 세금계산서는 적법하게 받았다. 바꿔 말하면 공제받을 수 있는 걸 물어보든 없는 걸 물어보든 결국은 문제는 똑같다고 보시면 되죠. 있는 걸 물어보든 없는 걸 물어보든 가려내는 거니까 어쨌든 그럼 있는 걸 물어보다가 없는 걸 물어보다가 왔다 갔다 하는 거지. 어쨌든 내용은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럼 공제받을 수 없는 건 우리 그 이론에서 사비 면접토 있었죠. 사비로 면접 보러 가다 토할 뻔했다 뭐 이런 거 있었죠. 사비 면접토 이런 거. 이? 딴 거 지켰나? 이런. 자, 펜 다시 가서. 자, 공장용 화물차니까 이건 공제 가능하겠죠. 접대용 딱 하는 순간 공제 불가능하겠죠. 비품, 사무용 비품이니까 가능하겠죠. 토지에 관련된 자본적 지출, 토자가 안 써졌는데 토 안 보이는데 써졌네. 사비 면접토, 그죠? 공제받을 수 있는 거 이거 두 개네. 740. 어디 갔니? 4번. 이상 없죠? 당연히 이상 없고. 자, 그 다음 연금소득. 소득세도 두 개 나와요.
연금소득, 사적연금과 공적연금이 있고, 그리고 조금 개정된 것 중에 하나가 있죠. 개정된 것 중에 하나가 있어요. 뭐가? 왜 선택적 분리과세 1200이었는데 지금 1200이 안 돼도 상관없는 거. 응? 뭔지? 개정세법 확인하시고 옳지 않은 걸 찾으래요. 이런 건 외워야 돼서 사실 쉬운 게 아닙니다. 어렵습니다. 연금계좌에서 연금 수령하는 경우, 연금소득은 수령한 날이 수입시기다. 과세시기. 연금소득공제가 한도가 900이잖아요. 900을 초과할 때는 초과하는 걸 없는 걸로 하죠. 그 900만 원 한도죠. 한도 900만 원, 이건 외워야 되잖아요. 한도는 900 맞고. 공적연금, 군인연금, 공무원연금, 사학연금 이런 거 얘기하는 거죠. 공적연금을 지급하는 원천징수 의무자는 해당 과세연도 2월분 공적연금, 이거는 우리 연말정산할 때고, 급여, 근로소득 얘기할 때도 여기 공적연금은요 1월달 연금을 지급할 때, 이건 쉬운 건 아니죠. 자주 안 해본 사람 이거 맞고, 2월달은 근로소득, 월급쟁이들 2월달 연말정산이잖아요. 예, 틀렸고, 공적연금을 연금이 아니라 일시금으로 수령할 때는 퇴직소득으로 과세한다. 이것도 자주 나오는 얘기는 아니지만 이것도 정리해 두셔야 돼. 일시불로. 연금은 원래 상식적으로 꾸준히 매달 매년 이렇게 받는 걸 얘기하는 거잖아요. 근데 일시불로 받을 때는 퇴직소득에 해당된다. 마지막 문제겠네요. 자, 우리 시험 많이 나오는 거 연말정산. 이론에서는 큰 문제 없는데 실기에서 문제였나? 일단 넘어가죠. 김회계씨. 아, 한 번 이런 적이 있어요. 여기는 김회계씨고 여기는 김공인씨였지. <laughs> 위에는 회계, 밑에는 공인. 뭐 밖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나와가지고 다 맞은 걸로 한 적이 있어요. 어쨌든 김회계씨. 사실은 이름이 뭐가 중요해, 무엇이 중요한디 이건디 어쨌든 잘못했으니까 총급여 6,000이래. 연말정산 자료고요. 의료비 세액공제 계산하면 얼마냐. 본인 얘기하는 거죠. 본인이니까 소득은 뭐 따질 필요도 없죠. 시력보정용 안경 되죠. 되죠. 근데 안경은 한도액이 있죠. 50만 원 한도. 우리 실기할 때 많이 하잖아요. 그 다음에 국내 의료기관 뭐 되겠죠. 외국 대학병원은 외국 병원은 안 되잖아요. 안 되는 거 우리가 정리한 거 있죠. 외국은 안 돼요. 그죠? 그 다음에 미용 성형, 미용을 위한 성형. 만약에 화상치료, 치료를 위한 성형이면 성형이지만 되죠. 근데 미용을 위한 거니까 안 되잖아요. 그럼 뭐요? 요거지. 요렇게 되는 거죠. 350 어디 갔니? <laughs> 아, 그거였구나. 문제가 그거구나. 문제가 이거는 저기 지출액이고 여기서 물어본 거 세액공제네. 야, 좀 치사한데. 우리 실기할 때는 아, 이거 모르면 실기 화면 들어가면 알 수 있죠. 화면 들어가면 여기 몇 프로야? 저기 급여의 3%를 초과한 금액. 급여의 3%를 초과한 금액이죠. 3% 초과 안 하면 소용없죠. 3%를 초과해야 돼. 그럼 6, 38이니까 180만 원. 180만 원 이상 썼어야 돼요. 이상 썼네. 이상 썼네. 이상 썼죠. 초과. 이거 어려운 거구나.
일단 되는 건 500, 350인데 이건 쉬운데, 여기까지는 쉬운데, 일단 총급여 원래는 그 소득 의료비니까 뭐 소득 상관없다 그랬지만 그게 아니네. 세액공제니까. 저 문제 안 읽었잖아요. 이해하세요. 저도 지금 파일을 이제 열었다니까요. 지금 시간을 보세요. 저기 다운받고 카페에다가 문제 올려놓고 그리고 바로 파일 열어서 하는 거라 저도 문제도 안 읽었어요. 지금 이해하시고요. 그 다음 15%입니다. 15%예요. 15%. 15%. 다 15%예요. 하나가 12%가 있고 다 15%입니다. 뭔지는 실기 화면 보면 몇 프로는 나와. 근데 중요한 건 이거는 이것도 실기 화면에 있긴 있다. 있죠. 연말정산 화면에 있긴 있어요. 없나? 있을 건데. 자, 저도 지금 잠깐만요. 아이, 아무거나 열어놓고. 만약에 기억 안 나면 그렇게 해도 해야지. 기억이 안 나면 그렇게 해야 되죠. 왜 안 열려? 안 열려 또. 더블 클릭이 안 됐나? 아, 열었네. 아이, 참말로. 자, 일단 로그인 해볼게요. 로그인 해볼게요. 인사급여로 가서 연말정산 화면에 가볼게요. 여기 가서 의료비 있잖아요. 이 데이터에 뭔가 있어요. 이게 뭐지? 62회인가? 왜 이렇게 안 열려 이거? 잠깐만요. 아무나, 아이고, 아무나 제발 좀 있어라. 아, 하필이면 없는 걸 열었네. 예? 중도 퇴사자는 있나? 누구라도 좀 하나 있어봐라. 아, 없네. 하필이면 의료비로 들어가면, 아, 여기는 안 나왔나? 요 밑에도 없네. 아, 치사하게. 원래 저기 의료비 입력하는 화면에 뭐가 있는데, 아, 저 신용카드만 있나? 여긴 없나? 머릿속에 있어야 되겠네. 아, 어쨌든 하필이면 없는 걸 열어서 혹시 다른 회사 거 있나? 잠깐만요. 아, 이거 말고 다른 회사 거 한번, 다른 회사 한 번만 열어볼게요. 지금 열은 게 216이지 316이 열어봐야지. 혹시나, 혹시나, 예, 혹시나 열어보다 보면 뭐가 있을지. 없으면 말고요. 예, 시간만 가네 괜히. 예, 여기 제발 왜 하나도 안 나오지? 이상하네. 아, 그 제가, 아, 이거 저거 하려고 백업 데이터를 안 했던 거구나. 아, 그럼 잠깐만요. 한 번만 더. 기출문제를 안 열어서. 아, 오늘 거 지금 열어야 되나? 아이, 잠시만요. 오늘 거 백데이터 한번 설치하려면 또 열어야 되는데. 잠시만요. 시간은 가지만 이제 얼른 설치해 볼게요. 일단 문제는 다 풀었으니까 뭐 검사는 됐겠죠? 지금 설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저기 설치하고 있고, 뭐 답은 이미 나왔으니까. 그리고 저기 뭐더라, 감독관 번호가 GFE GFE 됐죠? 시작. 시작. 찍는 거라도 해야지. 머릿속에 없으면. 자, 여기는 있겠지 설마. 여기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 열어서 짜잔, 의료비 탭에 들어가서 한번 열어보면 여기 사원이 왜 한 명도 없니? 진짜 여기도 없네? 왜 없을까요? 여러분 시험 볼 때 안 나왔어요? 등록하고 하는 거여서 문제를 안 봐가지고 A 넘어가요. 어쨌든 그래서 이 문제의 포인트는 요겁니다. 요거. 총급여의 3% 이상을 사용해야만 의료비 공제가 해당되죠. 15%도 중요하지만 이거부터 먼저 알아야 돼. 이론 공부가 안 돼 있으면 힘들다는 거. 이론 공부가 안 돼 있으면 어쨌든 힘들다는 걸 보셨죠. 자, 이래가지고 일단 어쨌든 이론 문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실기는 실기대로 따로따로 할 건데 오늘 계속 할지 내일 <laughs> 이어서 할지 모르겠어요. 일단 어쨌든 TAT 2급 오늘 시험 본 63회 해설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실기 강의에서 또 봬요. 제발. 수고하셨습니다.